보물 발굴 역사에서 가장 유명한 사건은 1922년 11월 이집트 왕가의 계곡에 있는 투탕카멘의 무덤을 발견한 일일 거야. 영국의 고고학자 하워드 카터 씨의 발굴팀이 찾아냈지. 카터 씨가 발견한 무덤은 도굴꾼들의 손이 닿지 않아 이집트 파라오들의 무덤들 가운데 깨끗하게 보존돼 있었어. 소년 왕 투탕카멘은 3000년 동안이나 아무도 모르게 그곳에 묻혀 있었던 거지. 기자들이 카터 씨에게 물었어. 무덤을 열었을 때 그 안의 모습이 어땠냐고 말이야. 카터 씨는 "놀라운 것들을 보았죠." 라고 대답했어. 금으로 만든 장신구와 보석 등 엄청난 보물들이 있었다는 거야. 그림도구, 장난감 병정 등 왕이 어릴 때 가지고 놀던 물건들도 있었어. 새 양말과 속옷들도 가지런히 놓여 있었대. 왕이 저승에서 입을 거라고 생각해서 함께 묻어둔 거지. 그 수많은 보물들 중 누가 봐도 놀랍고 아름다운 것이 하나 있었어. 바로 투탕카멘의 황금 마스크야. 그런데 이 보물의 저주가 서려 있다는 소문이 돌기 시작했어. 무덤 돌문에 파라오의 평안을 깨는 자에게는 눈 깜짝할 사이에 죽음의 날개가 덮칠 것이다 라고 적혀 있었거든. 소문을 믿는 사람들은 발굴팀이 무덤에서 보물을 꺼낸 순간 입구에 봉인되어 있던 고대의 저주가 시작되었다고 생각했어. 그도 그럴 것이 카터 씨의 작업을 후원한 카너본경이 무덤을 발견한 지 보름 만에 사망했고 그 후 몇 년 사이 작업에 참여한 26명이 줄줄이 세상을 떠났거든. 소문은 점점 무성해졌어. 전 세계 어디든 투탕카멘 유물 전시회가 열리는 곳이면 저주가 따라간다는 거야. 실제로 유물을 전시한 박물관 직원이 이유 없이 앓다가 죽는 일도 생겼지. 그런데 이 모든 것은 헛소문이었어. 시간이 흐르면서 자연스럽게 밝혀졌지. 카터 씨만 해도 64살까지 살았지. 유물들도 전 세계를 몇 바퀴나 돌며 전시됐지만 그 때문에 화를 당한 사람은 없었거든. 이제 투탕카멘의 저주 같은 걸 믿는 사람은 없어. 하지만 한 가지 의심되는 게 있긴 해. 혹시 투탕카멘의 저주는 기자들이 신문을 더 많이 팔아보려고 만들어낸 거짓말이 아니었을까 하는?